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하나님 말씀 마태복음 26장 57절로 68절입니다. 찾으셨으면 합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7절로 68절입니다.
예수를 잡은 자들이 그를 끌고 대제사장 가야바에게로 가니 거기 서기관과 장로들이 모여 있더라. 베드로가 일찍이 예수를 따라 대제사장의 집 뜰에까지 가서 그 결말을 보려고 안에 들어가 하인들과 함께 앉아 있더라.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가 예수를 죽이려고 그를 칠 거짓 증거를 찾으며 거짓 증인이 말이 많으나 얻지 못하더니 후에 두 사람이 와서 이르되 이 사람의 말이 내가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 하더라 하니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하되 예수께서 침묵하시거늘 대제사장이 이르되 내가 너로 살아계신 하나님께 맹세하게 하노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하시니 이에 대제사장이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그가 신성 모독하는 말을 하였으니 어찌 더 증인을 요구하리요. 보라, 너희가 지금 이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도다. 너희 생각은 어떠하냐? 대답하여 이르되 그는 사형에 해당하니라 하고 이에 예수의 얼굴에 침 뱉으며 주먹으로 치고 어떤 사람은 손바닥으로 때리며 이르되 그리스도야, 우리에게 선지자 노릇을 하라. 너를 친 자가 누구냐 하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고 계시는 장면입니다. 그들은 예수님께 신성 모독죄를 적용을 합니다. 하지만 신문하면 할수록 예수님의 무죄가 더욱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그분에게는 죄가 없습니다. 많은 증인들이 이 사람은 이 말로 저 사람은 저 말로 이렇게 이렇게 해보지만 하나도 서로 일치되는 게 없고 맞는 게 없습니다. 억지로 거짓 누명을 씌우려고 하니까 이게 하나도 맞는 게 없는 거죠. 죄 없으신 예수님께서 지금 신문을 받으시고 결국에는 이제 신성모독죄로 십자가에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자신이 그리스도라는 것을 밝히셨는데 신성모독죄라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예수님을 죽입니다. 그래서 57절로 61절에 보면 먼저 거짓 증인이 나옵니다. 증언. 예수님께서 공회 앞에서 신문을 받으십니다. 57절에. 원래 공회 신문은 낮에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는 저녁 6시가 해가 지면은 이 재판을 할 수가 없어요. 공회가 모여서 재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법도 다 무시하고 불법 재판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공회원들이 예수님을 신속히 처형하기 위해 밤에 급히 모였습니다. 근데 사실 이건 성경이 이루어지기 위한 거죠. 어린 양은 유월절에 죽어야 되거든요. 잡잖아요. 근데 예수님 유월절 왕으로 세상 죄를 지고 오신 어린 양이시기 때문에 지금 금요일 날 유월절 날 죽으셔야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재판 소식이 군중에게 알려지면 민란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밤에 급속도로 진행을 해서 바로 이제 밤새도록 그렇게 해가지고 날이 밝으면 예수님을 이제 십자가에 처형하기 위해서 이렇게 밤에 신속하게 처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대제사장들과 온 공회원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한 거짓 증거를 찾으려고 애쓰지만은 찾지를 못합니다. 59절로 60절에 이때 두 사람이 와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성전을 헐고 사흘 동안에 지을 수 있다고 말했다고 이제 61절에 주장을 합니다. 이것은 거짓 증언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를 곡해하여 혐의를 이제 뒤집어 씌운 거죠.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만에 세우리라 한 것을 좀 이렇게 왜곡시킨 겁니다. 성경을 가장 잘 알아야 될 이 공회원들, 대제사장을 비롯해서 이 사람들은 물론이고 예수님의 말씀을 직접 들은 자들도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이제 벌어진 겁니다. 그 말씀을 듣고 잘 깨달았다면 그걸 거짓 증언으로 뒤집어 씌울 수가 없죠. 거짓 증언을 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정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진리인데 그 진리를 잘 깨닫고 그 말씀을 씹어먹고 그 말씀을 자기에게 잘 적용해야 될 텐데 그 말씀을 가지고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데 썼습니다. 우리도 성경을 어떻게 공부해야 되는가 하면 바로 말씀 속에서 주인공이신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잘 깨닫고 예수님이 왜 오셨으며 예수님이 나를 향한 계획과 목적은 무엇인가를 잘 깨달아야 됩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남에게 자꾸 적용을 시키고 이 말씀을 가지고 남을 정죄하고 남을 치는데 이 말씀을 사용하라고 주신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나를 보게 하는 거울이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62절로 68절은 바른 말씀. 대제사장은 예수님을 신문하지만 예수님은 침묵하시죠. 62절에 대제사장이 일어서서 예수께 묻되 아무 대답도 없느냐? 이 사람들이 너를 치는 증거가 어떠하냐? 아무리 예수님을 향해서 거짓 증언을 해도 예수님은 반박하지 않으세요. 이상하다. 보통 사람들은 다 아니다 아니다 반박을 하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담담히 죽음을 맞이하려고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사명과 뜻은 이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시는 것이기 때문에 죽지 않으시려고 막 아니다 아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이 공회를 벗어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재판을 벗어나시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죽음을 향해서 묵묵히 뚜벅뚜벅 걸어 들어가신 거죠. 우리가 처한 사망의 굴에 예수님께서도 뚜벅뚜벅 따라 들어오셔서 우리를 그래야 건져내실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따라 들어오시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다시 질문을 하자 예수님은 자신이 누구인지를 이제 드러내십니다. 이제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보죠. 네가 찬송받을 자 그리스도냐? 그러자 예수님이 네가 말하였도다. 그리고 권능의 우편에 앉아 계시며 구름을 타고 오신다는 말씀, 시편 110편 1절에 있는 말씀, 그리고 다니엘 7장 13절 14절에 있는 말씀을 이제 배경으로 하는데, 자신을 재판한 자들을 장차 내가 심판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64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말하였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후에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아 있는 것과, 이게 이제 다니엘 7장에 나오는 말씀이거든요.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이렇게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건 이제 시편 110편이고, 인자가 구름을 타고, 인자 같은 이가 구름을 타고 이제 나타나는 모습은 다니엘 7장 13절 14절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인자라는 말은 사람의 아들이라는 인성을 강조하는 게 사실은 아니고, 사람이 인자라는 단어를 쓰니까 그렇게 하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신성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인자라는 말은 인자같이 보이는 자가 다니엘의 환상 중에 인자 같은 자가 사람같이 생겼지만 구름을 타고 하나님의 권능을 받고 나타나는 장면이거든요. 그래서 신성을 사실은 강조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구름을 타고 와서 이제 다 지금 재판하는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죠. 지금 심판을 받고 계시는 예수님이 장차 심판을 시행하실 것이다. 그리고 심판을 시행하고 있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장차 심판받을 것이라는 사실을 이 속에 지금 직접적으로 말씀은 안 하셔도 이 속에 지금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제사장은 굉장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막 분노를 하면서 정죄를 하죠. 65절로 68절. 우리가 무슨 더 증인을 요구할 필요가 뭐 있느냐? 우리가 우리 귀로 직접 그가 참람한 신성 모독하는 말을 들었다. 평범한 죄수에 불과한 자신이 그리스도라니, 그리고 장차 우리를 심판할, 온 세상을 심판할 자라고 말하다니, 이거는 신성모독죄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이 지식을 가지고 있는 거죠. 성경을 올바로 알았다면 다니엘과 시편과 이런 걸 통해서 구약이 말씀하고 있는 메시아에 대한 지식을 바로 알고 있었다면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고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회개했을 텐데 이들은 성경을 잘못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니까 이렇게 행동하는 겁니다. 말씀을 바로 다 꿰가지고 성경을 잘 일목요연하게 잘, 무엇보다도 그리스도, <clears throat> 성경의 주인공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에서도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심히 있으되 지식을 쫓은 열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하나님을 향해서 자기들은 열심히 한다고 하지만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바울이 복음 전하러 다닐 때도 계속해서 바울을 방해했습니다. 그 전부터 선지자들을 하나님이 계속 보내셨지만 선지자들을 죽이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셨는데 그마저 죽이는, 결국 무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그들이 열심이 없습니까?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말씀을 외우고 배운다고 배웠지만 엉터리로 배우고 눈이 가리워져서, 왜 눈이 가리워졌습니까? 자기들의 욕심과 성경을 대하는 태도와 하나님을 알고 그리스도를 알려고 하는 그 마음의 갈급함이 부족했기 때문에 다 자기식으로 말씀을 보고 말씀을 바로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도 그리스도가 직접 그렇게 기다리던 그리스도가 직접 오셨어도 알아보지 못하고 그분을 죽이고 마는, 그래서 잘못된 지식으로 가득 차고 잘못된 성경 지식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이러한 우를 범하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할 때 말씀을 바로 배우고 말씀 속에 주인공이신 예수님을 말씀을 통해서 내가 잘 만나고 알고 그 예수님을 잘 섬기고, 그래야 그리스도와 우리는 아름답게 동행하며 또 우리가 성경을 속에서 성령님은 내 안에 와 계시고 성령님이 어떠한 능력의 주님이신지 성령님이신지를 우리가 알아야 내 속에서 생수의 강이 깊은 곳에서 터져나오고 이 생수의 강을 우리가 스가랴서에서 배운 것처럼 주변을 향해서 흘려보내며 죽은 자들을 살리는 생수가 성전된 내 속에서 흘러나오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